한국은 미국 대사조차 없는 나라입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대로 받는 것이지요. 현재 일본에서 한국이 미처 생각하지도 못한 미국 대사 부임 문제를 거론하고 나선 모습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현재 주한 미국 대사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황으로 지내고 있습니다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난 트럼프 정권 때 해리 해리스 대사 이후에 딱히 생각나는 사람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것을 일본에서 파악하고 한국에는 미국의 대사가 없다면서 각종 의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일본은 한국은 모르고 있는 총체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어떤 문제를 말하는지 보도록 하고, 반면 미국 정가에서는 현재 한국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일본이 큰 위기라고 받아쳤다고 하는 등 미국 내부에서는 일본과는 전혀 다른 목소리가 나와 일본을 크게 긴장시키는 국면도 나오고 있다는데요. 현재 한미 간의 부재라는 미국 대사 문제와 일본의 속내, 미국의 진짜 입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한 미국 대사는 현재 해리 해리스 대사 이후에 약 14개월간 공석 상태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이것을 알아차리면서 관련 인터뷰와 일본 방송 등이 본물 터지듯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현재 일본은 물론이고 중국조차 미국의 대사가 임명되었는데 한국만 정식 대사가 아니고 대사 대행이 대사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것은 미국이 한국에 보내는 경고 메시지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도 얼굴이 잘 알려진 전 일본 대사 무토 마사토시는 이에 대해 가장 먼저 운을 뗐는데요. 무토 마사토시는 주한 일본 대사로 주재할 당시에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나며 한국 방송에 자주 나왔습니다. 그는 한국 국민들이 일본에 성금을 해줘 감사하다며 이 은혜는 평생 잊을 수 없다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알고 있듯이 무토 전 대사는 일본에 돌아가자마자 혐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대통령 비난책을 발간했고 수출 규제 당시 한국이 당할 만해서 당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의 각종 혐한 방송에서는 보통 외무성 출신 인사가 등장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정부의 공식적인 인사가 타국을 비방하는 방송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은 부적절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조선족 출신이지만 한국인으로 알려져 한국을 싸잡아 비난하는 이상철 교수 등이 대표적인데, 무토 전 일본 대사는 단골 혐한 방송 출연 멤버로 활동 중으로 대표적인 정부 출신 혐한 인사가 된 것이죠. 무토 대사가 혐한의 길을 선택한 것은 일본에서 혐한 컨텐츠가 매우 큰 돈이 되기 때문인 것이기도 합니다. 그 와중에 무토는 최근 일본 한 매체에서 미국은 한국 대통령을 왜 저버렸는가라는 제목으로 기고했습니다. 그는 주한 미국 대사가 한국의 11개월째 공석이라며 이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운을 뗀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원인을 제시하면서 조목조목 상황에 대해 설명합니다. 우선 미국의 대사가 없는 것은 한국이 미국의 대중전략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전합니다. 현재 바이든 정부에서는 중국 포위망을 가동하려고 쿼드를 비롯해서 오커스까지 새롭게 창설하고 있으며 이는 동북아의 중국을 포위하려는 것인데 유독 이 가운데 한국만 그 라인에서 빠져있는 모습이라고 한 것인데요. 한국은 주한미군까지 있는데 미국의 요청을 사실상 묵살하고 있으니 이런 나라에 대사를 파견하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전형적인 박쥐 외교를 하고 있다는 취지로 말합니다. 무토 대사는 특히 문 대통령이 종전선언으로 머리가 가득 차 있으며 자신의 정치적 욕망으로 외교 판단을 한다라며 그러면서 한국에서 최근에 주한미국 대사의 부임이 늦어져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쯤에서 다시 한번 한국의 위상을 바라보는 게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라며 한국에 대한 비판과 조롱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동북아에서 여기는 아시아 구상에서 한국은 일본보다 한참 뒤떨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and GPS satellites to
하지만 이러한 일본의 중국 프레임 덧씌우기와 한국 정부 친중 논란, 대한민국 공산화 논란은 항상 있어왔습니다. 심지어 일본 주요 매체 니케이는 중국 정부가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을 올림픽에 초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기시다 총리가 안 간다고 밝혔는데 한국은 문 대통령이 초대장을 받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이것은 사실 무근으로 한국 정부는 중국이 그런 초대장을 보낸 적이 없다고 한 것입니다. 한국 외교부 당국자는 이날 중국 정부가 우리 대통령에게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 초청장을 보냈다는 일본 언론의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고 일축했습니다. 또한 정해진 바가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애초에 있지도 않은 뉴스를 일본은 단순히 한국을 곤란에 빠뜨리려고 가짜 뉴스를 지어낸 것입니다. 중국이 평창올림픽 당시에 시진핑 국가주석을 보낸 것도 아니고 중국은 상무장관급이 파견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우리나라도 굳이 외교 인사를 보내려면 중국과 동등하게 서열을 맞춰야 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이며 바이든 정부의 보이콧 흐름도 고려해서 최적의 외교 선택을 하려고 고민 중일 것입니다. 일본이야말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 대통령이 올림픽 초대장을 받았다고 이간질하는 것이죠. 혹시 기시다 총리가 중국 정부로부터 초대장을 받은 것은 아닌지 역으로 의심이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번에 일본이 탄력을 받은 것은 최근 미국 매체가 이를 보도하면서 문제가 본격화됐습니다. 일본도 한국을 비판할 때 두세 가지의 패턴이 있는데 대부분은 근거도 없는 혐한 방송이 90% 이상이며 이번 주한미국 대사건은 미국에서 먼저 그 방송이 나갔고 이것이 한국 언론을 통해 퍼져나가자 일본이 바로 이거다라면서 박수치며 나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에서도 이런 미국발 기사를 환영하기 때문이죠. 90%의 혐한 방송은 일본 내에서도 말이 안 되는 걸 알기에 극우 세력들만 주로 시청하고 있는 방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NBC 방송은 현재 주한미국 대사 임명이 매우 이례적으로 지연되고 있다고 하면서 주한미 대사 임명 지연으로 양국 간의 긴장이 촉발된다는 취지의 보도가 나가면서 더욱더 가속화된 것입니다. 방송에 따르면 미국의 한 전직 고위급 당국자는 최근 몇 달간 이를 둘러싸고 말들이 나왔고 이제는 더 커지는 중이라며 점점 이것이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 중앙정보국 CIA 관계자는 한국 당국자들은 미국 측에 수차례 이를 거론했다 하면서 그들은 어떤 대화 자리에서라도 이를 거론한다고 전했습니다. 이 방송은 한 의회 관계자가 주한 미 대사에 아무도 지명되지 않고 소문이 도는 대사의 이름조차 없다는 점에서 한국인들은 모욕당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랜 동맹인 한국과 미국 사이에 긴장이 조성되고 있다는 게 전 현직 당국자들의 시각이라고 NBC 방송은 전했습니다. 특히 한반도 정세가 문재인 대통령의 종전선언 구상을 둘러싸고 중대한 시점을 맞은 상황에서 주한 미국 대사가 공석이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또한 내년 3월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주한 미대사 자리가 비어있는 것은 시기적으로 좋지 않다고 전 백악관 관계자는 우려했습니다. 바이든 정부 초기에는 한미 정상회담 등 관계가 좋아 보이는 듯 했지만 정작 바이든 정부는 지난 8월에 주중 주일대사 지명을 나란히 했지만 정작 한국이 빠져버렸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명된 이들 모두 미국 정치계의 거물들로 그만큼 일본과 중국의 중요성을 상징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 한 전직 고위급 당국자는 서울에 대사 지명자가 없는데 도쿄와 베이징에 있다는 건 모욕적인 일이라고 말하는 등 양국 관계가 긴장 중이며 한국도 특히 미국에 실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미국 방송과 일본의 의견에 대해서 정작 미국 내부와 한국 관계자는 전혀 다른 말을 한다는데요. 우선 한국 외교 관계자는 이러한 일본의 보도에 대해서 전혀 황당한 이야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객관적으로 외교, 대사 대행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와 일본조차 공석이 긴 경우가 상당히 있다는 것입니다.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한국도 14개월째 대사가 공석이지만 일본도 2년째 미 대사가 공석인 상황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일본도 눈밖에 난 것인데 일본에선 느닷없는 한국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도 2018년에 니퍼트 대사 이후에 해리스 대사 부임 이전에 1년 넘게 공석이 있었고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결정적으로 한 고위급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한국과 미국 관계는 그야말로 최상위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 오바마 때는 확실히 한미 관계가 미일 관계보다는 약한 게 아니냐는 느낌은 다방면에서 온 적이 있습니다. 당시 아베 총리와 오바마는 밀월 관계를 형성했었고 미 정부와 위안부 협상을 일본에 유리하게 가져갔습니다. 또한 트럼프 정부에 들어서도 트럼프는 아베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면서 미일 관계가 여전히 좋은 편이었죠. 물론 아베는 트럼프에게 여러가지 경제적인 덤터기를 쓰며 남북미 관계에서 재팬 패싱을 제대로 당하는 등 확실히 예전보다는 못한 모습이었지만 일본은 여전히 아베 보고 외교 천재라는 등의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정부로 넘어오고 나서는 그야말로 한국이 확실히 일본보다 치고 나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웃긴 것은 일본에서 주한 미국 대사가 없다고 조롱하는데 정작 일본 위상이 엉망이라는 것이죠. 최근 일본 외교관은 물론 경제계에서조차 눈부신 한국의 선전을 보고 한숨을 쉰다는 것입니다. 일본 경산성의 전 고위 관계자는 한국의 대기업들이 미국에서 활약하는 것을 보고 크게 탄식했는데요. 미국은 한국 보고 어떻게든 반도체 공장을 세우고 한국 배터리 회사를 초청해 물건을 팔아달라고 하는데 일본의 경우에는 첨단 산업이 아닌 구시대의 도요타 자동차 공장이 미국 산업을 빼앗는다고 눈치를 본다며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서 포드 자동차를 한 대라도 받는가라며 오히려 일본 회사를 나무란 모습입니다. 트럼프 말도 막무가내라고만 할 것이 아닌 것이 미국의 전통적인 산업은 누가 봐도 자동차 산업으로 일본이 미국 시장을 잠식해서 미국에서 큰 피해를 보는 반면 한국은 미국인의 일자리도 만들어줬습니다. 정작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득이 되는 국가는 일본이 아닌 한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통적으로 일본이 미국 채권을 사주며 여러가지 돈을 쏟아부은 게 많으니 미국이 참고 있는 것이지, 미래사회에서는 갈수록 일본은 도태되면서 한국보다 밀려나고 있다는 게 거의 확실해지는 수준입니다.
Even more important, frankly.
또한 미 국무부 관계자는 한국은 가장 신뢰하는 국가 중 하나로 대사가 없어도 문제가 없다면서 이는 바이든 정부가 북한 문제 등으로 한국 대사 인준에 좀 더 신중을 가하고 있는 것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When it comes to broad
오히려 문제가 있는 중국과 같은 곳에서는 대사가 빨리 파견되어 업무를 주관하고 파악해야 하지만 한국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대사 공석이 행정적 지연일 뿐 전혀 문제 없다는 반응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보는 친중 논란은 일본이 생각한 것만큼 심각한 상황이 전혀 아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외교가에서 한국은 미중 사이에 끼인 위치이지만 한국은 적절한 실리적 외교를 구사하는 것이며 동북아시아에 위치한 이상 중국은 쉬운 상대는 분명 아니기에 각국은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최근 아시아에서 한국이 급부상하고 미국이 한국을 인정하고 급격히 파트너로 끌어들이자 해묵은 친중 이간질로 인해서 한국 위치를 끌어내리려는 시도를 보이며 미국 대사가 없다는 등의 메시지도 전합니다. 한때 아시아를 비롯해 세계의 경제 대국이라던 일본의 위상이 이렇게 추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